오늘 우리에게 주실 말씀은 잠언 이 장입니다. 구약 구백십이 쪽 잠언 이 장입니다. 잠언 이 장 전체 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내 아들아, 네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며 나의 계명을 네게 간직하며
네 길을 지혜에 기울이며 네 마음을 명철에 두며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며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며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시나니
대저 그의 정의의 길을 보호하시며 그의 성도들의 길을 보존하려 하심이니라.
그런즉 네가 공의와 정의와 정직 곧 선한 길을 깨달을 것이라.
곧 지혜가 네 마음에 들어가며 지식이 네 영혼을 즐겁게 할 것이요.
근신이 너를 지키며 명철이 너를 보호하며
악한 자의 길과 패역을 말하는 자에게서 건져내리라.
이 무리는 정직한 길을 떠나 어두운 길로 행하며
흉악하기를 기뻐하며 악인의 패역을 즐거워하나니
그 길은 구부러지고 그 행위는 패역하니라.
지혜가 또 너를 음녀에게서 말로 호리는 이방 계집에게서 구원하리니
그는 젊은 시절의 짝을 버리며 그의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린 자라.
그의 집은 사망으로 그의 길은 수물로 기울어졌나니
누구든지 그에게로 가는 자는 돌아오지 못하며 또 생명길을 얻지 못하느니라.
지혜가 너를 선한 자의 길로 행하게 하며 또 의인의 길을 지키게 하리니
대저 정직한 자는 땅에 거하며 완전한 자는 땅에 남아 있으리라. 그러나 악인은 땅에서 끊어지겠고 간사한 자는 땅에서 뽑히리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지혜가 주는 유익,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유익하다, 복되다 이런 거죠. 지난주는 이제 지혜가 부른다고 그랬어요. 오늘은 이제 삼 강입니다. 어, 지혜의 말씀을 추구하는 자에게 필연적으로 따라오는 유익에 대한 겁니다. 복에 대한 내용인데요. 어, 명절을 앞둔 우리가 어떤 복을 누렸으면 좋을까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솔로몬의 잠언에서도 마찬가지로 이런 복이 있으니 지혜를 구하는 것이 더 합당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우리가 지혜를 갖도록 촉구하는 내용입니다.
첫 번째, 찾는 자가 깨달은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일 절 말씀을 보실까요? 내 아들아, 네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며 나의 계명을 네게 간직하며. 이 아들이란 표현은 배우는 모든 자를 말했고요. 여기서 솔로몬이 나의 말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본인의 말이 아니죠. 지혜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죠. 솔로몬 개인적인 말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 이제 선포되는 말이 목사 개인의 자랑이나 개인 뭐 사생활 이런 얘기가 아니고 이게 이제 하나님의 말씀으로 선포되고 들려줬으면 좋겠다는 얘기입니다. 이 절 말씀 보실까요? 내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내 마음에 명철을 두며. 지혜를 구하는 자의 자세의 이제 연속 부분입니다. 일 절과 이제 대구적인 표현이고 더 심층적이죠. 청각기관인 귀로만 듣는 것이 아니라 뭐로? 마음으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자 하는 마음이 있어야지만 들려진다는 겁니다. 마음이 없는 학생에게 공부를 가르쳐 봐야 배움이 안 일어나. 응? 배우고자 하는 마음이 있어야지 배움이 일어납니다. 사람이 똑같습니다. 지혜의 말씀을 받고자 하는 사람 마음이 있어야지만 배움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삼 절 말씀을 보실까요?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지식을 불러, 야, 지식아 어디 있느냐? 또 명철을 찾으려고, 진리의 말씀이 어디 있냐? 누굴 한번 가르쳐줘라. 막 이렇게 아주 적극적으로 찾아다니는 그런 모습입니다. 누구든지 좀 알면 알려주세요. 이렇게 하는 거죠. 그렇게 말만 하는 게 아니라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찾아다니는 모습이 있습니다. 사 절 말씀을 볼까요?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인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은이나 보배는 사람들이 가장 귀하고 정성을 들여서 얻고자 하는 것을 말합니다. 지혜의 말씀을 찾는 자들이 이와 같은 자세여야 한다는 거죠. 이렇게 진귀한 보배를 찾듯이 찾도록 노력하면 찾아진다는 거예요. 그런 마음의 자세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의 자세죠. 마음이 있으니까 그만큼 그걸 찾으러 다니는 거 아닙니까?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부자가 되기 위해서 뭔가를 막 열심히 투자를 합니다. 그게 진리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투자를 합니다. 수십 년째 복권을 사는 사람 혹시나 하고 삽니다.
물론 되는 사람도 있지만 대부분 안 되죠. 역시나 안 됩니다. 어쨌든 마음이 거기에 있다는 거예요. 거기에 있다는 거예요. 그 마음이 있는 사람이 깨닫게 되는 내용이 뭐냐? 오 절 말씀을 보실까요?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지혜, 지식, 이 말씀을 찾아다녀서 진리, 보배를 찾아다니는 마음으로 모든 것을 쏟아서 그걸 찾아다니니까 결국엔 뭘 깨닫게 되냐면 하나님이 보이더라 그거예요. 하나님을 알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아, 거기 계셨군요 하는 겁니다. 지성인들이 지식을 찾아가다가 자기가 공부하는 쪽의 끝부분에 가면 벽에 탁 막힙니다. 그러면서 무엇을 보냐면 거기서 하나님을 봐요. 아, 거기 계셨군요. 이거는 인간이 아니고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이렇게 깨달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실제적으로 가장 그 지성인의 대표다, 문화부 장관도 하고 이화여대 석좌 교수라고 하는 이어령 박사님, 그 부분이 그 사람이 많은 사람들이 추정을 했어요. 그 우리나라의 올림픽을 할 때에 그때에 그 이렇게 감독을 이렇게 하면서 관리를 많이, 석좌 교수는 대학에서 지정한 교수가 아니고 나라가 관리하는 교수입니다. 이게 나라가 인정한 사람 몇 안 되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이천 년대 말에서 천구백 년도 말에서 이천 년 넘어오면서 신앙을 갖게 되면서 이천 년 초반에 세례를 받게 됩니다. 그러면서 갑자기 많은 지성인들이 저 사람도 교회로 가게 된다면 뭔가가 있겠지 이렇게 해서 우리나라에 상당히 성도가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분이 이제 지성에서 영성으로 라는 책도 내면서 정말 왜 지성인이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가를 이렇게 표현을 하죠. 근데 다만 하나님을 안 만날 때에는 그것 때문에 그런다. 자기 오만 때문에 하나님께 나아가지 않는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어쨌든 지혜를 찾는 자들의 모습은 결국엔 가서 최고의 정점에서 하나님을 만난다는 겁니다. 지혜를 찾는 사람들의 모습 보면요, 먼저는 가르침의 소리를 귀로 들어요. 귀로 듣고 보니까 생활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마음으로 들어요. 그 다음에 진리의 말씀이니까 굉장히 보배라고 생각하고 전 인생을 거의 다 투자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아, 하나님 거기 계셨군요. 그곳에도 계시군요. 온 천지에 계시니까 지식의 정점에 가서 하나님을 알게 된다는 거예요. 필연적으로 하나님을 발견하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인간은 비교할 수 있는 그런 대상이 아니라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오 절에도 분명하게 차이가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우리는 하나님을 알고 있으니 상당히 지혜를 얻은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지혜가 있음을 생각하고 좀 더 나은 지혜의 깊은 세계로 나가길 기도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깨달음에 발전하는 내용을 보자, 보고자 합니다. 육 절부터 구 절까지 내용. 육 절 말씀 보실까요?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야 됩니다. 주셔야지만 우리는 받게 되는 거예요. 인간이 아무리 탐구해도 거기에 도착하지 않습니다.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며, 하나님 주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최고를 알게 되면, 아, 내가 지금까지 내 지식으로 만들었던 이거는 쓰레기야 라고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번 주에도 이야기했지만 이쁜 쓰레기를 만드니라고 고생했던 거를, 하, 이쁜 쓰레기 아니고 인류를 위해서 봉사하고자 하는 마음을 먹었더니 상이 몇 개로 늘었다고요? 두 개에서 오십이 개로. 그것도 기간이 더 짧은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에 나온 사람 중에 공부를 가장 많이 했을 것 같은 사람, 사도 바울. 그는 처음에 예수님과 원수였죠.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자기가 알고 있던 모든 식을 쓰레기라고 해요. 쓰레기라고 합니다. 빌립보서 삼 장 팔 절에 이야기합니다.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잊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 자기가 갖고 있는 것을 배설물이라는 거야. 아, 너무 쓸데없는 거였다는 거야.
주님이 우리에게 지혜를 주셔야지만 우리는 정말 유익한 지혜를 갖게 되는 겁니다. 칠 절 말씀을 보실까요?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시나니. 이제 깨달음이 점점 늘어나죠. 주님께서 지혜를 주셔야지 우리가 깨달구나 알게 되고. 두 번째는 뭐냐면, 아, 정직한 자를 보호하시는구나 하나님께서. 이 땅에 모두가 좋은 똑같은 조건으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혜를 쫓아가는 자들은 더 보호하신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는 겁니다. 팔 절 말씀을 계속 볼까요? 대저 그는 정의의 길을 보호하시며 그의 성도들을, 성도들의 길을 보존하려 하심이니라. 성도는 하나님의 지혜를 알게 되고 이제 정의의 길, 옳은 길을 가고자 노력을 합니다. 노력하죠. 쉬워요? 쉽지 않습니다. 어려운 길에 봉착을 합니다. 어렵고 힘들어도 정의의 길을 하려고 하는데 목숨까지 위협을 받을 수도 있어요. 그때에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신다는 겁니다. 이 보호하심이 정말 노력 없이 보호를 많이 받은 사람의 대표로 성경에 창세기 이십육 장에 이삭이라는 사람이 나와요. 이삭은 정말 힘이 없어 보여요. 꽤, 꽤 쓰고 이제 머리수 뭐 이런 쪽. 자, 그런데 뭐냐면, 어, 심지어 신부감도 아버지가 찾아주고 막 이렇게 종이 데려다주고 막 이러지요. 근데 그가 힘이 없으니까 좀 싸움을 못 할 것 같아요. 그 당시에는 우물이 생명인데 옆에 사람이 와서 야, 우물 내 거야 가 그러면 이삭이 저기 갑니다. 근데 거기 가서 우물을 파. 근데 거기서 또 물이 나와. 안 나올 것 같은 장소에서도 우물만 파면 이삭이 나와. 여기 갔더니 또 여기 있던 사람이 여기까지 쫓아와서 거기도 우리 땅이야. 저리 가. 그러면 또 가. 또 가서 <laughs> 우물을 파. 또 우물이 또, 또 돼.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보니까 이렇게 이삭은 자기가 옳다고 했을 때 이방인 사람들과 대적하지 말고 그들에게 선을 베푸리라 마음으로 그냥 그냥 옮겨갑니다. 근데 그때 옮기는 장소마다 하나님께서 우물을 내주시죠. 그런 보호하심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구절을 봅니다. 그런즉 내가 공의와 정의와 정직과, 이거는 이제 일 장 삼 절에 나와 있던 잠언의 목적이기도 하죠. 그 모든 것이 연결 연결되어서 결국엔 선한 길을 깨닫게 됩니다. 깨달음이 발전이 돼요. 아, 지혜를 얻고 나니까 지혜의 정점에는 하나님이 있는데 그 하나님의 선한 일이, 그 선한 길이 보인다는 거예요. 그 선한 길이 뭐냐 보니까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거예요. 우리 구원을 위해서 예수님을 허락하셨다. 그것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예수님을 전하고 생명을 전하는 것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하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것이 가장 선한 일이구나 알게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 것을 조금이라도 나눠주고자 하는 봉사의 마음까지 생긴다는 겁니다. 이 마음이 생겨야지만 하나님의 마음까지 넓혀지는 지혜의 깨달음이 확장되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깨달음의 발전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까요? 누구든지 지식을 추구하면 하나님의 존재를 알게 됩니다. 근데 알게 되면서 뭐라냐면 고상해지는데 그 고상해진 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지혜가 최고다. 내가 갖고 있는 지혜는 별로 생명하고는 무관한 거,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결국에 하나님의 지혜가 최고다 이렇게 깨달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인간 사회에서도 필요한 물질만을 얻기 위한 악한 수단들이 아니고 정의와 공의와 정직한 삶을 추구하게 된다는 겁니다. 손해가 되더라도 그걸 추구해요. 그런데도 손해가 되지 않도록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또 느끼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점점 더 하나님의 선하신 길이 무엇인가를 깨닫고 선한 길을 찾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진정으로 선하신 분은 하나님이다. 최고의 정점에서 그것을 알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내가 이 지혜가 부족하구나, 하나님의 지혜가 부족하구나 생각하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 구하죠. 구하기를 원합니다. 야고보서 일 장 오 절에 말씀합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삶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 구하면 됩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께 지혜를 구해서 이 땅에서 꼭 필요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합당한 지혜를 다 받아, 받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한 일을 하는 그런 모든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자, 세 번째 지혜의 유익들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말씀이 여기는 좀 길죠. 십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입니다. 십 절 말씀을 보실까요? 첫 번째 지혜는요. 첫 번째 지혜의 유익, 지혜의 복은요. 그 지혜가 내 마음에 들어가면 지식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할 것이요. 마음이 즐거워. 옛날보다 인상이 써지지 않고 얼굴이 부드러워집니다. 왜 그러냐면 인상 쓸 일이 없어요. 하나님의 지혜가 들어오면 적보다는 친구가 더 많아진다.
마음의 영혼의 기쁨을, 만족을 누린다는 겁니다. 자, 두 번째 또 복을 볼까요? 십일 절부터 십일 절 말씀 봅니다. 근신이 너를 지키며 명철이 너를 보호하며 악한 자의 길과 패역을 말하는 자에게서 건져내리라. 두 번째 복은 뭐냐면 악한 생각이 안 들어오게 하고 악한 자에게 가는 길을 막아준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는 거죠. 이 악한 자는 어떤 사람이냐면 이제 십이 절부터 십오 절까지 기록되어 있는 겁니다. 이 무리는 악한 자죠. 정직한 길을 떠나 어두운 길을 행하며 행악하기를 기뻐하며 악인의 패역을 즐거워하나니 그 길은 구부러지고 그 행위는 패역하느니라. 악한 사람들은 어두운 길을 다녀요. 그 길이 죽음의 길인지를 알지 못합니다. 성격들이 모질고 나쁜 짓을 해도 기뻐합니다. 사람이 도리에 어긋난 일을 해도 즐거워하고, 악한 자들이 가는 길은 옳은 길이 아니죠. 왜곡되고 거짓된 길입니다. 그런 길에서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신다는 겁니다. 자, 세 번째 복은요, 십육 절에서 십구 절까지인데요. 십육 절 말씀 보실까요? 지혜가 또 너를 음녀에게서 말로 호리는 이방 계집에게서 구원하리니. 지혜는 성적 타락에서 벗어나는 복을 줍니다. 인간사에서 가장 더럽고 추한 멸망이 뭐냐? 그러면 성적 타락의 길로 가는 겁니다. 세계사에서도 나라가 멸망할 때 대부분 이게 옵니다. 이게 증명되어 있는 거죠. 십칠 절 말씀부터 보면은요, 여기에 해당되는 음녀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는 젊은 시절의 짝을 버리며 그의 하나님 언약을 버린 자라. 음녀가 그렇다는 거죠. 그의 집은 사망으로 그의 길은 스올로, 스올로 기울어졌나니 누구든지 그에게로 가는 자는 돌아오지 못하며 또 생명길을 얻지 못하느니라. 음녀는 하나님의 언약을 버린 자입니다. 죽음으로 가는 자죠. 그러니까 음녀의 집에 가면 죽는다는 겁니다. 살아도 죽은 것 같은 인생. 우리가 많이 보죠. 뭐냐면 이제 미투 사건이라고 그래가지고 거기에 연루돼서 감옥행을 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아마 감옥에서 나와도 세상 사람들의 그 법에 의해서 심판 잣대가 끝나더라도 나와서 아마 편안한 삶을 살기가 굉장히 힘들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복이 있냐면요. 이십 절 말씀을 보실까요? 지혜가 너를 선한 자의 길로 행하게 하며 또 의인의 길을 지키게 하리니. 지혜의 말씀은 선한 길을 가게 합니다. 그 선한 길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이죠. 창조주 하나님께서 인생을 평가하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길을 가게 된다. 그러니까 그 선한 길을 선택하는 지혜가 있다는 것이 얼마나 좋은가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복은요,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대저 정직한 자는 땅에 거하며 완전한 자는 땅에 남아있으리라. 그러나 악인은 땅에서 끊어지겠고 간사한 자는 땅에서 뽑히리라. 또 하나님의 지혜를 따르는 자는 이 땅에서도 누리는 복이 있다는 거예요. 아까 이제 창세기 이십육 장 이삭 이야기 했잖아요. 근데 계속 쫓겨갈 때마다 우물 팠는데 우물이 나왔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 인생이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쫓아낸 사람들이 이삭을 드디어 인정을 합니다. 너 정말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우리도 동일하게 너와 같은 복을 받았으면 좋겠다라고 인정해주고 또 그동안 자기가 잘못했던 것을 반성하고 물질로 복을 주고 그러고 나서 더 친목한 관계가 되고 둘 다 더 누리는 그런 시간이 됩니다. 지혜를 추구하는 자들이 받는 복에 대해서 정리를 하면요. 마음의 복이 있죠. 기쁨이 있죠. 악한 자로부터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성적 타락에서 지켜줍니다. 선한 길을 가게 합니다. 이 땅에서도 누리게 합니다. 지혜가 주는 복은 인생을 풍요하게 합니다. 영혼을 만족시키죠. 이 복을 명절 설날에만 받는 게 아니고 우리가 다 받아서 명절에 받는 뭐 오복 이야기하죠. 그 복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더하여 받는 우리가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네.
약속의 말씀 받습니다. 잠언 삼 장 십팔 절입니다. 지혜는 그 얻는 자에게 생명나무라. 지혜를 가진 자는 복되도다. 지혜를 다 받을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을 정리합니다. 지혜는 찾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계심을 알게 합니다. 지성의 최고 정점에 가면 하나님을 만나게 되죠. 또한 삶의 지혜가 부족하다면 하나님께 기도하면 됩니다.
꾸짖지 아니하시고 후히 주시는 하나님께서 주시리라고 약속했기 때문입니다. 설날에 받는 복들도 중요한데요. 지혜가 주는 많은 복을 받아서 누림으로 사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으로 인하여 복을 누리는 그런 삶으로 인도해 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멘.
지혜가 생명나무이며 이 세상에 가장 귀한 복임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생명이 되고 또 이 말씀으로 인하여서 이 땅에서도 영혼의 만족을 누리며 하나님 모든 것에서 누리는 기쁘고 복된 삶을 다 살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받아사오니 이 말씀이 우리 가운데 생명이 되며 우리의 삶의 지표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은혜 주심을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찬송 사백이십사 장 하시고 준비하신 예물 하나님께 드립니다.